안녕하십니까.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. 며칠 전에 병원에서 어떤 남자분이 대장암에 걸려가지고 막혀가지고 수술한 것을 봤고요. 보호자분한테 여러분들 당신네들은 가족이고 그러기 때문에 대장암 걸릴 수가 있으니까요. 비타민 D 많이 드세요. 그랬더니 그 보호자분이 그러세요. 제가 며칠 전에 기사를 봤는데요. 아니, 비타민 D를 많이 먹으면 뭐 고칼슘 혈증이 생기는 거고 몸에 저장이 돼서 나쁘고요. 유전자 조작 물질로 만들어져 가지고 합성 물질로 만들어 가지고 몸에 나쁘다고 그래요. 그래서 비타민 D를 못 먹게 하는 사람들이 과연 누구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요. 골다공증 제약회사인 것 같아요. 비타민 D 먹으면 골다공증 환자가 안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 1년에 3 내지 4 billion 달러를 벌어요. 미국에 있는 제약회사가. 그러니까 얼마나 로비를 많이 해야 되겠어요. 그리고 비타민 D 먹으면은 자기 그 수익이 없어질 테니까 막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걸 봤어요. 그러는데 그 전부 거짓말이에요. 비타민 D 많이 먹어가지고 고칼슘 혈증이 일어나고 막 구역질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막 배탈이 나고 뭐 그런 사람들은요, 해외 토픽에도 안 나타나요. 그러면 뭐 인도나 적도 밑에 있는 나라들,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, 필리핀 사람들은 하루 종일 빨가벗고 배 타고 막 햇빛 밑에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비타민 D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칼슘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환자가 죽겠네요. 죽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왜 그래요? 우리 인간들은 몸이 너무 교묘해요. 비타민 D가 많으면 다 파괴시켜요. 그리고 비타민 D를 어디서 만든다고요? 뉴질랜드나 호주에 있는 양털을 깎아가지고요. 거기서 콜레스테롤을 추출해가지고 자외선을 쪼여가지고 비타민 D를 만들어요. 그러니까 뭐 유전자 조작 물질이라 뭐 무슨 이상한 헛소리를 하는 것은 몸에 나쁘다. 그런 소리 믿지 말자. 감사합니다.